코야. 아이고. 내려와. 왜? 미미야. 와, 코코야. 코코. 나나. <laughs> 미미. 에휴, 굴르지 마, 굴르지 마, 굴르지 마. 나나. 나나야. 아이고, 너도 왜 뽀얗니, 이놈아. 어디, 어디 가서 굴렀길래. 잘 놀고 있어, 코코. 행여사. 응? 행여사 거기서 뭐 하고 있어? 행여사, 뭐 하고 있어? 너 감시하고 있었지? 요놈이. 미미야, 나나야. 어이구, 쭈. <laughs> 기지개 켜는 거야? 뭐하고 놀았어? 우리 아가들. 동생은 어디 갔어? 나나 가서 동생 불러와야지. 누나가 챙겨줘야지. 어디 간지 몰라? <laughs> 네. 나나야. 앙, 거품. 미미. 미미도 한번 찍어야지. 예뻐요. 행여사. 엥, 일로와. 에너지? 먹어보자, 한번 뭔지. 야, 아들내미 데리고 다녀야지, 이놈아. 응? 아빠한테 휙 던져놓고서 놀러 다니니? 빨리 먹어. 코코가 어디 갔다냐? 나나야, 동생 찾아와야, 동생. 코코야! 코코! 코코가 어디 갔다냐?
나나가 좋아하는 장난감. <laughs> 나나야. 아이고, 우리 나나 신났어요. 자, <laughs> 나나 놀아주세요. <laughs> 야, 얍, 얍. <laughs> 아이고, 미미도 놀아줘. 자, 야, 자, 우리 행여사도 일로와. 자, 행여사. 행여사도 잡을 줄 알아? 응? 야, 행여사. 무섭지요? 아유, 아유, 너, 나나 때문에 못 살겠다. 미미, 미미, 나나, 행여사. 행여사도 좀 운-, 운동을 해야 돼. 어디가? 먹튀하지 말고 일로 와. 빨리 와. 아유, 저, 저. 너네 엄마 왜 그러니? <laughs> 어, 미미야. 못 쓰겠다, 너네 엄마. 나나가 제일 잘 노는구나. <laughs> 우리 미미는 양펀치. 착착착착. 자, 미미. 깃털이 환하게 해, 우리 미미. <laughs> 자. <laughs> 잘 놀고 있어. 멀리 가지 말고. 나나야. 동생 불러다가 밥 먹이고. 나나가. 아이고, 이쁜 놈.
어디 갔지? 율무야, 유자야. <laughs> 아이고, 집에 있었어 오늘은. 율무 바로 이렇게 꼬질꼬질해. 용이 검사자, 용이 검사. 이거 봐, 용이 검사. 아이고. <laughs> 그래서 먹어. 율무 왜 이렇게 잘 먹지? 어디 힘쓰고 왔어요, 우리 율새야. 유자야. <laughs> 유자 신났어요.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유자야. 아빠 놀아주니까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야, 야. 아이고, 유자. 체력 훈련 좀 하자. 놀이터 지키려고 훈련해야 돼. 자야. 율새. 야, 율무야. 아이고, 두네. <laughs> 새가 너를 잡았다, 이놈아. 어, 율무야. 새가 우리 율무 잡아가겠어, 이제. 고양이 맞니, 너? <laughs> 너구리 아니야, 너구리?
미미하고 잘 놀고 있어. 겁쟁아, 일로와. <laughs> 미미야, 나나, 엥. <laughs> 아이고, 마주까지 나왔어. 미미 가자. 가자, 가자. 일로와, 미미. 응. <laughs> 나나 안녕. 일로와. 코코야. 코코. 가서 먹어. 응. 미미 어디가, 미미. 미미야.
뭐 다 먹었어? <laughs> 일로 와, 나나. 나나야. 빨리 와, 빨리. 빨리 와. <laughs> 빨리 와. 야. <laughs> 미미도 일로 와. 미미야. <laughs> 아, 여러분들. 유자야. 율무야. 율무 또 어디 갔어? 율무야. 누가 여기서 담배 피우고 갔어? 율무 어디 갔을까? 좀 먼지 봐. 일로 와. 일로 와.
이제 율무 어디 갔지? 집 나갔어? 또?